어느 늦은 밤, 미아가 어디론가 향합니다. 그리고 그녀를 지켜보고 있는 한 소년. 그런데 평소 심장병을 앓고 있던 미아가 심장발작으로 쓰러져 버립니다. 미아의 목소리에 눈을 뜨는 가희 소년이 미아를 구하러 가는 그때 hey. The hell are you doing up here? Real 소년을 대신해 니콜이 방으로 들어가자 니콜 죽었 니콜의 도움으로 미아는 목숨을 건지지만, 어쩐지 아쉬워 보이는 가이. 수녀원에 위치한 한 학교. 언제나 당당한 금발의 여성 니콜과 심장이 약하고 소심한 미아는 이곳의 선생님입니다. 그리고 미아의 남편 가이는 이곳의 교장이죠. 니콜은 가이와 불륜관계이고 미아도 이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어느 날 가이가 학교의 식비를 삭감하여 먹기 힘든 음식이 나오게 되자 미아와 선생님들이 가이에게 항의를 합니다 그런데 미아에게 강제로 밥을 먹게 하는 가이 모두가 보는 앞에서 그녀에게 모욕감을 줍니다. 가이의 이런 행동을 더 이상 지켜볼 수 없다는 미아와 니콜은 그를 살해하기로 마음먹습니다. 사람들의 눈을 피해 교회에 있는 니콜의 집으로 가이를 부르는 미아, 가이가 도착하자 계획대로 약을 탄 술을 건넵니다. 계속해서 술을 들이키고 점점 더 약기운이 돌기 시작하는 가이. What's the matter? Are you alright? What were we talking about? The title. You give me the school, and I'll give you a divorce. Would that ever do to you, r guy? You tried living with a fucking angel. It's easier living with a dog. You're 가이가 up, 미아를 위협하기 you? 시작합니다. w h e n is she coming back? 하지만 점점 더 의식을 잃기 시작하고. To kill you. Help me. 결국 쓰러지는 가이. 미야와 니콜은 그를 화장실로 옮겨 욕조에 담급니다. 그리고 그를 익사시키려는 찰나. 결국 가이를 죽이는데 성공하는 그녀들 It's over. It's over. 시체를 더 버두고 다음날 그녀들은 가이의 시체를 상자에 담아 학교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수영장의 시체를 수장시키는 그녀들 그런데. We better get the hell out of here. Come on. What do we do now? Wait for the body to surface. He was drunk, he <you> fell in. Why isn't he risen yet? It'll happen. Be patient. You're so calm. We did what we had to do, and it's done. It was self defense. Good for you. 그러던 어느 날, 드디어 기회가 찾아옵니다. 일부러 열쇠를 빠뜨리는 니콜. 마침내 수영장에 물이 빠지고 그곳으로 달려가는 미아. 그런데 그곳에 가이의 시체가 보이지 않습니다. 니콜이 불안해하는 미아를 진정시키는데 가이가 입었던 양복이 돌아와 있습니다. What?

다음 날. 사건 냄새를 맡은 형사 음리가 그녀에게 접근합니 다음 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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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테스토스테론. 본격적으로 수사를 시작하는 셜리. 어느 날 가이의 또 다른 정부가 찾아오는데, 가이의 아이를 가졌다며 돈을 요구하는 여자. 돈을 받은 여자는. 뜻밖의 사실을 말해줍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가이가 살아있다는 증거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Mrs. Brand, so much nicer here since he left. Where did you find those? I found them yesterday. They're good though. 순사가 진행될수록 셜리는 그녀들이 가위를 죽였음을 직감하게 됩니다. 학교에 광고 촬영이있는날 가위로 보이는 남자가 나타납니다. Well, it's someone, that's for sure. it's guy. 극도의 불안감에 시달리게 된 미아는 급기야 go, 니콜. 니콜에게 학교를 떠나라고 말합니다. 한편, 몰래 학교로 들어와 지하를 수색하고 있던 천리는 가히의 시체를 담았던 상자와, 그 안에 있는 튜브를 발견합니다. 그리고 누군가의 습격을 받는 셜리. 홀로 있는 미아에게 알수 없는 소리가 들려옵니다. 미아가 소리를 따라가자. 그곳에는. 그리고 그때 가이가 나타납니다. 심장발작으로 쓰러지는 미아. <laughs> 이 모든 일은 학교를 차지하기 <laughs> 위해 가이완이 <laughs> <이거리> 꾸민 <꿈인> 일이었습니다. j <laughs> e 그런데 아직 살아있는 미아, 마음이 바뀐 니고리 미아를 도와줍니다.

미아가 죽게 되려는 찰나 uh. 그때 그녀들은 결국 진짜로 가이를 죽이게 되고이모든 것을 지켜보고 있던, 셜리 그 누구보다 믿고 있었던 니콜에게 배신당한 미 s 그렇게 이야기는 마무리됩니다 이 영화는 1955년에 나온 동명의 프랑스 영화의 리메이크 작품입니다. 스릴러 영화의 대가, 히치콕 감독의 라이벌로 불렸던 앙리 조르주 클루조 감독이 연출한 원작은 최초의 반전 영화로 알려진 고전 명작입니다. 하지만 이 작품은 원작에 비해 아쉽다는 평을 받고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에로틱 스릴러로서의 분위기와 두 배우의 여련이 정말로 마음에 든 작품이었고 스토리적인 면에서도 상당히 생각할 부분이 많은 디테일한 영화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영화를 재밌게 보신 분들은 샤론스톤의 최고 히트작 원초적 본능도 꼭 보시길 추천하며 리뷰를 마칩니다.